아, 와이내. 오케이? 예, 라이. 사우스 코리아. 예. 오. 사우스 코리아. 도메스틱 코리아. 도메스틱 코리아. 뭐, 도메스틱이야. 민주적으로 멋식이 그게 아니라 도메스틱 코리아래. 쉿크란. 오케이? 예. 안 도와지어 편함 for t o 이 You want to do it by yourself or you need uh someone help your English one ah. speak English for too? Because it's very difficult to find everything by yourself. Ah. Okay, you uh <laughs> 근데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 어디 있어? 봐봐 왜그러 맞는 거 같은데 맞는 거 같아? 확실하지는 않는데 어? 그건 뭐야? 비슷해? 응. <laughs> 맞는 거 같기도 해베르까지 생긴 게 아저씨한테 연락해야겠다 안요 좋은데요? 아유 너무 밝 Yeah. No. <laughs> Excuse me. Could you change the room? Non, au modolique. No, room change, please. Uh, Yeah. This is bedable. Bed, ball. Be yeah. bed ball. Do you know? t h i big problem. No, m a g e h a m a g e No, no, bad b o No, n o w a t s n a No, bad boy. n no, n o w no. a t s n a n u t s n a m t i k e this. Like h No, yeah. No. It's bad boy. 이거봐 작은 단계때 모양 봐봐 그러니까 um. 아지막 손을 잡아주겠지 <목소리> 다른 단계 가야될 것 같은데 못 잡을 것 같은데 아! 안잡으세 아! 미 가야죠 깍시 팍팍한 나무새 나무새야 자찍자 아들아 도와봐 자가 울려봐라 못아요 어! 어! 매달 미쓰오 야마 미쓰오 미쓰오 미 이렇게 말 말하면 뭐 문제라고 그러지 그냥 뭐 죽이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응? 응? 간 다음에 또 보자. 뭐가 뭐 있을 빅 프라블럼. 어. 빅 프라블럼. 네, 빅 프라블럼. 나마 삼고리 좀 이따 봐봐. 그래. 그래. <laughs> 이분 우리가 생각이 to 수 y world. We manage. We manage. We m a e We manage. We manage. We m a n a a n m a e 스몰 매드버 예, 예. I told y 예. 네, 네, 네. 네. Okay, boy. Well, Could you t e 예, 알죠. 예. Okay. 예, 예. Second one 이 아저씨 되게 별로. 어, 수리 이런 말안 하더라고 절대. 왜 수가 원래? 이 아까 한 태도랑 또 다르 다르더만. 다르네. 방금 그아씨 맞지? 어, 그런 것 같아. 내가 내가 아이 아이가 이 스몰 매드볼 그랬더니. 오 마이 갓뭐뭐 마이 막뭐뭐어어 그래? 이런 것도 아니고 와치 더 프로그램 참 좋았 어차피 좀좋을거 어, 그래. 아니야? 아니 와치 더 프로그램 왜 질문이야? 너나 받자마자 와치 더 프로그램 그러더니 내가 난 너한테 두개 방밖에 줄수 없어 두 번째 방도 맘에 안 들어? 이렇게 얘기 물어보더라고 여기 안 되고 면 어떻게 음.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어 음. 내가 미안하다 이런 말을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어, 그러니까 우리만큼 심각성을 어서 높이듯이 얘기하는 거야고 그래서 내가 너 친절하게 어. 말할래 내가 이렇게 말했는데 세컨드룸에 잘 거냐? 아니 그래갖고 이 얘기만 계속해 어디 잘 거야? 12시, 새벽 12시 어. 차라리 낮에 도착해서 잘 그랬으면 다데 가지. 음. 그러니까 나한테 그렇게 얘기한 거야. 우리가 계속 화나 있다고만씩 보내잖아, 공격적으로 보내잖아. 그럼 그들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거야. 이거는 조금 더 침착하게 생각을 음. 할 필요가 있어. 부풀어 no 불림. 응. 그래도 이렇게 밤에 이렇게 하게 된것 미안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우리가 진짜 미안해서 하는 거야. 예, 난다 소리 안 했어. 아 그래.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더 얘기하는 거라고 이런 사소일 수도 이렇게 해줘야 돼. 일단 미안하다는 말은 없지만 이런 식으로.

아, 아, 이쪽에 yeah, 아, 이 어. 아, 그거 아니지. <웃음> <웃음> 우리 우리 알려줬다고. 어. 아, 이렇게. 아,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이 o 이렇길 아, 이렇게. 게 아, 게 아, 이게 아, 아, 그 아, 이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이게 아, 이렇게. 아, 야 그냥 거짓만줘넌아 이런 걸 싫어해 왜냐